죽음은 참으로 기적에 가까운 복된 죽음이셨습니다. 자녀들이 부모님의 임종을 보지 못하면 끝까지 후회로 남습니다. 한이 되지요. 그런데 자녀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또 시간을 주셔서 깨어나게 하시고 이렇게 멀리 있는 미국에 있는 자녀들이 와서 부모님 뵙고 갈 수 있도록 이 시간을 주신 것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제 수완이 다 차서 너는 내게 오라 부르심에 아니 갈 자가 없는 그 길로 가셨습니다. 그러나 죽는 것만 이치가 아니고 그 후에는 심판이 따르리라 말씀하신 대로 이제는 그가 믿는 믿음대로 영원한 천국에서 하나님 품에 안겨 영생복락을 누리게 된 것으로 인하여 슬픔 중에서도 위로받고 천국을 소망하고 훗날 사랑하는 장로님을 천국에서 만나 뵙는 권사님과 온 유족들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성경은 죽는 자가 어떻게 복이 있나? 주 안에서 죽기 때문에 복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안에 죽는 사람은 둘째 사망의 해를 당하지 않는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사람이 두 번 죽습니다. 하나는 육으로 죽고 한 번은 영으로 죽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육으로 다 함께 죽는데 그 다음에는 심판이 따라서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은 영원한 벌에 처해져서 지옥에 떨어지고 불못에 일평생 고통을 당하는 것을 가리켜 영이 죽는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들은 육신은 죽으나 영혼이 영원히 살아서 하나님 품에서 영생복락을 누리기 때문에 둘째 사망의 화를 당하지 않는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믿고 죽는 사람들은 복되도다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믿음으로 일평생을 달려오셨던 믿음의 장수 장로님, 우리 김영준 장로님, 이제 우리가 그의 죽음을 복되도다 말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 다음에 말씀하기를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기 때문에 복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길고 짧고의 차이일 뿐이지 누구든지 생로병사의 길을 걸어갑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을 눈 감고 해탈하고 아예 잊어버리는 길이 석가모니가 외쳤던 열반의 길입니다. 그러나 잊으려고 잊으려고 해도 인간의 수고와 슬픔은 잊혀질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 부르시면 그 품 안에 안겨 수고를 그치고 영원한 안식을 누리기 때문에 주 안에서 죽는 죽음을 가리켜 복이 있다고 성령님이 그러하다 그렇게 맞장구를 치신 것입니다. 우리들이 이 믿음 가지고 온전히 영원한 안식의 나라를 바라보고 달려가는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마지막으로는 이는 그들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한 번 죽는 것은 정한 이치요, 그 후엔 심판이 따라서 천국과 지옥으로 나누게 되는데, 천국에 들어가면 똑같은 상을 받는 것이 아니라고 요한계시록에 행한 일이 따른다, 행위록이 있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장로님이 사셨던 생에 그의 인품의 향기, 그가 전인 치유를 하기 위하여 노구를 이끌고 이 교회 저 교회 이곳저곳으로 다니면서 그 복음을 전했던 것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잘했다, 수고했다 칭찬하시고 격려하시고 눈에서 눈물을 닦아주시고 품 안에 꼭 안아주시고 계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 모두가 장로님이 못다한 일 내가 대신하렵니다. 자녀들이 다짐하시고 우리 전인 치유하는 목사님들이 다짐하시고 저와 같이 일반 목회하는 사람들도 선하게 최선을 다하여 생명 살리는 일 하겠습니다. 다짐하는 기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유지를 받들어 이곳과 저곳에서 우리가 산거가 멀지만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기며 살아가는 믿음의 후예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